안녕하십니까. 상도리의 화실의 상도리입니다. 오늘의 신청자는 김천 품질경영팀에서 근무 중이신 장용훈 대리님입니다. 신청자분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 약 칠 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식을 한다고 하셨는데 입사할 때부터 만난 동갑내기 여자친구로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친구처럼 늘 옆에 있어줬던 소중한 여자친구라고 합니다. 이 힘든 코로나 시국에 서울과 김천을 오고 가며 결혼 준비를 위해 정말 고생이 많았을 여자친구를 위해 선물을 준비하고자 상도리의 화실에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때론 힘들고 때론 우울할지라도 즐거웠던 그때의 순간을 행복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그림 신청을 하게 되었다고 하셨는데요. 즐거웠던 그때의 순간이 총각이었던 그때를 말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어느새 벌써 신랑님의 스케치가 다 되었고 신부님의 스케치를 시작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상도리 캐릭터가 뛰기 시작했습니다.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그리는 방법은 학창시절 책 한 귀퉁이에 한 장 한 장씩 그림을 그려놓고 책장을 드르르륵 넘기면서 그림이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놀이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 장의 그림을 그린 후 책장 넘기듯이 빠른 속도로 그림들이 넘어가도록 해주면 움직이는 그림이 되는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동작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동작 표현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해야 하고 그림도 여러 장 그려야 하기 때문에 많이 귀찮고 힘들지만 한번 그려놓으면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책 한 귀퉁이에 그린 움직이는 그림은 실제로 움직일 수 없지만 컴퓨터로 그린 움직이는 그림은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가고 뒤로 돌아도 가고 크기도 마음대로 변경할 수 있고 여러 개가 한꺼번에 나올 수도 있고 색다른 효과를 넣어주면 하나의 간단한 움직이는 동작으로 많은 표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는 움직이지 못하고 서 있기만 했던 상도리 캐릭터가 앞으로 어떤 동작들을 더 할 수 있게 될지 지켜봐 주십시오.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과 같이 저는 눈, 코, 입과 얼굴 형태를 실물과 닮게 그리지는 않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려드리는 캐릭터는 얼굴이 이쁘고 잘생기게 나온 사진보다는 헤어스타일이나 옷스타일 또는 포즈 등이 잘 나온 사진이 개성 있는 캐릭터로 탄생되는 경우가 많으니 그림 신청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정된 시간에 그림을 그리다 보니 사람이 많은 경우보다는 독사진일 경우 좀 더 신경을 쓸 수가 있어서 더 퀄리티 높은 캐릭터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림 신청은 웹진 골뱅이 케이씨씨월드 점 씨오 점 케이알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힘이 정말 많이 납니다. 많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신청자분과 마찬가지로 입사할 때부터 만난 동갑내기 여자친구와 결혼을 해서 두 딸을 낳고 지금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당시 자유로운 영혼이었던 저는 회사 생활이 체질에 맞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했고 돈을 잘 벌지 못해 가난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그림을 그리면서 살면 행복할 것이라고 믿었고 결혼도 포기하고 혼자 살기로 마음먹었을 그때 우연히 와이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불확실한 저의 미래 때문에 일부러 밀어내려고도 노력했지만 운명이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뿌리칠 수 없었던가 봅니다. 그녀는 제가 경제적으로 부족해도 괜찮다며 정 힘들면 자기가 나가서 돈을 벌면 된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런 그녀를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보다 그녀에게 무엇인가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사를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운이 좋게도 케이씨씨와 인연을 맺게 되었답니다. 게다가 지금 이렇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그림도 계속 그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와이프를 만난 그날이 생각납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그녀를 만난 그날을 항상 생각합니다. 만약 그날 그녀를 만나지 못했더라면, 만약 그날 술을 마시지 않았더라면, 그날을 떠올리며 노래합니다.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좀 더 일찍 그녀를 만나고 싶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